안녕하세요. 여러 채널 보실 필요 없이 구독만 하셔도 시간과 수익률을 드리는 주식후견인 TV 문견우입니다. 오늘은 이 신규 상장주 달바 글로벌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종목 분석 의뢰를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드렸던 말씀이 공모까지는 분명히 괜찮을 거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인지도가 있는 기업이니까. 그렇지만 상장 당일의 매수는 한번 고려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거나 오늘 등락폭을 상당히 보이면서 조금 빠진 그런 상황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매출을 보시면 여러분들 보실지 모르겠지만 점차적으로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매출액 예상치가 상당히 큰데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한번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 당기순이익 자체가 이렇게 퍼포먼스가 크게 일어나는 것도 실현 가능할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제 상장을 하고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공격적인 마케팅이나 운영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시가총액 보시면은 1조 3,289억 원이더라. 오, 상당히 높죠. 자, 달바 글로벌에서 이제 공모를 진행을 한 거 전체 수량이 65만 4천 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모집가액 보시면은 66,300원에 확정을 해서 433억 정도를 갖다가 모았더라. 보시면 아래에 확정 공모가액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 밴드가 54,500원에서 66,300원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산 11만 원은 무조건 증권사나 여러 가지 회사에서 평가를 했던 금액보다 비싸다는 이야기 되겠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격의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분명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IPO 종목, 신규 상장주는 사실상 돈 놓고 돈 먹기라고 말씀드렸죠. 위냐 아래냐 요거에 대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인 거지, 어느 정도의 조정이 되고 난 이후에 매수 매도를 하는 것이 정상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 제 말이 거의 100% 다 맞아 들어갔다는 거 과거 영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어떠한 회사의 가치를 바라봤을 때 이 공모가 이상으로 높게 줄 수는 있어요. 당연히 높게 줄 수는 있겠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공모 상장 당일날 이 가격대를 훨씬 더 뛰어넘은 상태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뭐 80% 이상에서 차익을 보고 나가신 분들이 계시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도전을 하는 것은 사실상 뭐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일날 이 차익이 나오는 물량들을 이해를 하고 그거를 받아준다. 어디에서? 고점에서. 이거는 사실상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 달바글로벌은 조금 재밌는 부분이 있긴 해요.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배정 내역이 우리 사주가 거의 한 20% 가져갔고 일반 청약자가 30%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기관 청약자가 55에서 75 이렇게 가져갔는데 뭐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뭐 가져갔겠죠. 가져가면서 한 100% 정도를 했더라. 자, 자금 조달 금액 이런 걸 보시면은 433억 중에서 어쨌든 기관 투자자는 이렇게 발행을 하거나 매출 대금을 내면서 수익은 무조건 볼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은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 중에 이 사람들은 들어오면은 일정 기간 주식을 매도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손해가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기에서 일단 수익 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공모가 얼마입니까? 66,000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300원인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가격대, 지금 있는 가격대가 11만원 정도이니까 요 사이에서 분명히 주가는 등락을 하겠죠. 그런데 이 회사 자체의 값어치가 제가 봤을 때도 요거보다는 좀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밴드 가격이 한 9만원대에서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 구간 10만원, 8만원 왔다 갔다 하면 어쨌든 차익을 적어도 20% 이상은 볼 수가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개인 투자자만 손실을 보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자, 보시면 매출액 자체가 진짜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년도 대비해서 거의 한 1분기가 2배 이상 늘어났고요. 그죠? 원가는 그에 비해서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분명히 영업이익 자체가 상당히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의 한 2배로 됐죠. 200% 떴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당 기본 순이익 자체가 여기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적자에서 흑자로 바로 이렇게 넘어오는 상황을 보이고 있더라. 얘들이 머리를 그래도 나름 쓴 것 같아요. 주가를 갖다 어느 정도 지키기 위해서 이 부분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주주의 화장품 할인 혜택을 제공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다른 회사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어떤 식으로 주느냐? 22일 상장일을 기점으로 한 주 이상 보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하며 달바글로벌의 주력 제품 5종에 대해서 정상가 대비 최대 59%, 연간 최대 60만원 상당의 할인 혜택을 제공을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주 전용 몰이 있으니까 이 주주가 한 주라도 가지고 있으면은 어쨌든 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일반 공모로 나와 있는 게 얼마입니까? 19만 주 이상 되지가 않죠. 그러면은 적어도 이 화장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19만 명만 넘어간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쨌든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과연 한 주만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모가 밴드 아래에서 원래 적정하게 노는 게 정상이지만 이거는 조금 더 높게 봐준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는 절대로 손해볼 일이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이런 부분이 그러면은 앞으로 매출액에 엄청나게 영향을 주지 않겠냐, 지금부터 주가가 더 올라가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럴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크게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의 주가 자체가 매출액 대비해서 너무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아름 알려지긴 할 테지만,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미 달바 자체가 할인율이 이렇게 52% 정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굳이 주주가 아니더라도 이 한 주 보유했던 사람들, 요 가격대만큼의 할인 혜택은 어떤 이벤트 기간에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1주에 대한 부분, 주식을 팔지 않아서 주가가 형성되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상대적으로 낮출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인 주가에 대해서 계속 꾸준하게 파악을 해서 매출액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건데, 사실상 현재 가격은 무조건 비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가의 등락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정상적인 주가의 범위는 적어도 8만원대 부근에서 형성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자, 정리를 하기 전에 지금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수익률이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쿠쿠홈시스 이후에 5월에 진행된 오늘 종목도 오늘 시장이 강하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플러스인 상태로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지금 25년 1월부터 5월 14일까지 이 500만원 가까운 수익을 냈더라. 얼마로? 2주 한 종목 6만원으로 지금 6, 5, 30, 30만원을 지불을 하고 500만원 가져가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문견우의 인사이트로 공유드리는 종목으로 수익도 보시고 시장을 바라보는 눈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구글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스크라이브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죠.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달바 인지도가 있고 앞으로도 인지도가 있을 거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러기에 지금 주가보다는 성장은 가능하지만 지금 주가는 적정하지가 않다라는 게 저희 의견이고, 미래에 지금 주가까지 가긴 할 겁니다. 그렇지만 시일이 걸린다는 거 분명히 존재하고요. 공모 가격인 6만원대보다는 분명히 높은 가격대를 형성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7에서 8만원대 요 정도에서 매수하는 걸 기다려 본다고 하면 나쁘지 않은 상황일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독특한 마케팅으로 주가를 갖다가 지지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플러스로 매출 역시 잡아가려는 모습 보이고 있는 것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은 회사는 분명히 향후 시그널이 난다는 거는 분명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좋은 기업이 아니라, 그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수익을 단기간에 줄 수 있는 좋은 주식을 찾는 거라고 하면은 지금의 가격대는 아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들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굳이 이 종목을 갖다가 내가 문견우가 얘기한 걸 봤어. 그래서 11만 원에 안 샀는데 15만 원에 갔더라. 이런 거 보고 문견우 나쁜 새끼 뭐 이렇게 하면서 욕하시지 마시고, 이런 기업들만 문견우가 구글 멤버십을 통해서 한 달 삼겹살 한 줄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히려 이런 것들 찾기 힘드신 분들은, 놓치신 분들은 요 구글 멤버십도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진행하셔도 되고, 텔레그램이나 아니면은 제가 진행하는 무료 영상 업로드 중에 좋은 종목 있으면 간간히 추천드리니까 그런 종목들도 기다려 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11만 원에서 오히려 빠지는 경우를 생각한다고 하면은 아찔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마무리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